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저번에 이어서 이제 또 GTA5 카지노 습격 제가 계획 준비 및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계획 준비를 제가 몇 가지는 해봤는데 상당히 많네요. <laughs> 상당히 많아가지고 이거는 좀 많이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이거 혼자 하면 힘들어요. 거의 한 최소한 3인이라도 있으면 좋겠어요. 그냥 3인 습격하는 게 제일 편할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영상 공략은 말씀하셨다시피 지금 카지노를 그거 계획 준비 다 시켜놔야 돼요. 그게 아마 15개 이상 되더라고요. 한번 보니까. 그래서 제가 지금 한국에 주사 접근된 지점부터 이거 다 해놨어요. 제가 지금 뭐 카지노 모델은 여기다 뭐 다 구입해놨고, 뭐 보시면은 모델 보면은 이 파란색 그 포인트가 그거예요. 바로 그 뭐지? 이게 들어갈 입구하고 나갈 때 출구가 그거 같은 거예요. 제가 볼 때. 그래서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여기까지일 것 같아요. 일단 카지노 조사는 웬만하면 다 해놨고, 그리고 금고 내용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Okay, here we go. Let's find out what's in that vault.
자, 내용물 가셔서 잠깐만, 차 가지고 나와야 돼.
Need someone with the right login credentials for their security system. I've tracked the rough location of a member of Duggan's security team using his phone signal.
저기요, 저 차 가지고 나와야 돼요.
Head over there and find him.
형님, 차 가지고 나와야 됩니다. 차. 이거 어떻게 들어가? 왜 안 들어가죠? Holy shit. 절로 들어가 있는 거야? 아이씨, 걔 디로스로 넣어놨네 내가. 혹시나 몰라가지고 여기다 디로스로 넣어놨는데, 하... 뭐야, 안 들어가죠. 큰일났다. 이거 되나 지금? 개인 촬영 요청. 이상한 거 올 것 같은데. 제발 디로스, 제발. 촬영이 왜? 오케이, 디로스, 오케이, 됐고요. 자, 베스트 부치에 가십시오. 그 보안 등급 보면은 그게 있죠. 보면 갑시다. 가볼게요. 아, 오늘 정말 가깝네? 1km밖에 안 돼. 1.5km? 생각보다 짧네요, 거리가. 아닌데 거리 좀 멀 건데. 여기서 보통이면 아케이드 사업장은 저기 뭐냐, 라메사나 아니면 그 위쪽 구역에 뭐 바인우드 위치에 그 배치하더라고 보니까 그게 또 효율적이라고 해가지고 개인적으로 저는 라메사가 나은 것 같아요. 라메사 쪽이 좀 편한 것 같아요. 일쪽 볼 때는 계획 준비도 봐도 똑같아요. 뭐. 일단 베스트 부치 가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Holy shit. 가보자.
오, nice. 여기서 사람을 찾으라는 거죠? 사람을 찾아보겠습니다. 보안 요원을 찾아보시죠. 아마 옷가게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
You got to find the wife for my son, okay? A nice Korean girl.
여기 있는 사람인가요? 여기도 아닌 것 같고. 둘 중에 하나?
That's my last time forgiving him.
아니군요.
Stupid.
이 차가 맞는 것 같은데? 이 차 중에서 어딘가 있다는 건데? 혹시 뒤쪽에 있나? 뒷마당 쪽으로 가볼게요. 저기 있네요. 내가 볼 때 이 사람인 것 같아요.
There he is! I've uploaded a SecuroServ app for you to hack his phone and get those login details. Thing works well, but you'll need to stick close to get the data.
나에게 벽 바라보고 가겠습니다. 딴딴딴딴딴. 근데 진짜 가까이 붙어야지 이제 이 퍼센트가 빨리 올라가요, 보면. 이동했나 보네요. 안돼, 가지마.
Excellent! That's exactly what I needed. Now head over to the casino.
자, 됐습니다. 이제 카지노 쪽 가면 되네요. 새끼 이거 이 형님이 가려고 했는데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딱 봐도 이동 거리는 거기서 거기에 보면 제가 볼 때 거기서 거기인데 보면은 딱 그게 있어요. 딱 좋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일단 카지노 가가지고 뭘 찾아야 될 거야 아마. 뭘 찾아야 돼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카지노 쪽에 뭘 찾을 수 있냐, 그게 관건이죠 보면. 이거 진짜 다른 사람 거 개 준비했을 때 와 진짜 눈이 빠지는 줄 알았어요. 와 내가 그래가지고 여 습격은 2인 습격도 괜찮긴 한데 내가 볼 때 진짜 족구수 아닌 이상 2인 습격을 절대 하지 마십시오. 거의 한 초보 중수 같은 경우 처음 하시는 분은 거의 4인 습격으로 추천드립니다. 일단은 뭐 어느 정도 이게 익숙해진다 싶으면은 2인 습격 해도 괜찮고요. 일단 카지노 안에 들어갑시다.
카지노 안에 들어가서 뭘 찾아야 되나? 아마 키패드를 찾아야 될 거예요. 내가 볼때 키패드. 키패드가 맞을, 아닐 수도 있고.
Okay, bring out your phone and search for a Wi-Fi signal we can piggyback on. And try not to look too conspicuous while you do it.
보안 카메라 영상 확인하고 신호 핫스팟을 찾아내십시오. 아, 이것도 있네요. 물건 찾기 앱은 보안 해킹 원격 주석이 가능합니다. 아마 이게 내가 볼 때 저울로 가야 될 거예요. 신호 잡히죠? 좀 더 가까워지고 있어요. 좋고요. 아이씨, 깜짝 놀라. 흑인 씨.
Enjoy. Don't be reckless.
나와, 아이씨. 아마, 아, 저기 맞다. 아마 여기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응? 신호색이 약해지네요. 소리 듣고 찾아야겠어요. 확실한 건 소리 듣고 찾아야 됩니다.
I'm in the system. Time to have some fun. <laughs>
여기서 확인하면 되네요. 일단 찾을 것은
You only have a limited amount of time in the security feed, so move fast. Find what's in that vault and sniff around for whatever else they have tucked away down there.
카지노를 한번 찾아볼게요.
You might find something we can use to our advantage.
금고 카메라 영상 찾으십시오. 여기 아닌 것 같고. 어예. 어?
Ah, what's that look like? The green stuff, huh? Yeah, it's too much currency, so we'll still need to launder it through a buyer.
현금도 있고. 여기 아마 금괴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금괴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금괴를 찾아봅시다 한번.
Shouldn't be hard, though. Head back to the arcade when you're ready.
보고 여기 아마 카지노 지하 쪽에는 그 경비원 보안 그 시스템이 좀 있을 거예요. 아마 휴게소인 것 같고. 또 뭐가 있냐 보자.
더 없네요. 그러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지노를 떠나십시오. 참말로 어렵죠, 이 보면. 어려워, 이게. <laughs> 근데 우리나라는, 아니, 근데 락스타는 이건 게임을 잘 만들어요. 뭐 이런 거 DLC 같은 거 잘 만드는데 문제점이 뭐냐. 뭐 심사가 통과되지 않은 그것을 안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원래 GTA가 원래 이런 거렇게 한데 심사가 통과돼야지 게임으로 쓰지. 그래야지 유저들이 딱 호감도가 높잖아요, 보면. 이 카지노가 나온 순간에 와, 진짜 도박은 대박이다 딱 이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아요.
I know it's overdue, but what can I do, man?
제가 볼 때. <laughs> 아닌 것 같아.
Man, you gonna get your money? Stop calling.
상당히 힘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이건. 자, 일단 임무를 완료했고요. 일단 금고 조사를 했고, 아마 저기 사진이 8개인가 될 텐데 한 개가 뭔지 모르겠네. 생각이 안 나가지고. 일단 저기 heist로 돌아가서 게임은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보면 진행을 해봅시다. 해보면 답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런 게 앞쪽에 되는 것보다는 여기서는 뒤쪽으로 가세요. 뒤쪽이 제일 편할 거예요. 바로 그 습격판이 나오니까. 웬만하면 뭐 M2 오프레스나 뭐 디록스 뭐 하늘나라 차는 여기다 웬만하면 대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뒤쪽에 나오니까. 제가 MK2 오프레스를 못 샀습니다. <laughs> 참 눈물 나죠잉. 그때 보면. 자, 일단은 접근 방식을 정해야 됩니다. 어? 개수가 더 늘어났네? 일단 목표는 현금이라고 떴네요. 일단 접근 지점 보면은 뭐 전문, 옆문, 하수구 터널, 뭐 보안 터널, 뭐 옥상 테라스, 뭐 옥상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요거는 깼습니다.
So yeah, like I said, we're not repeating the same approach. No way. Too hot.
저는 이거 깼습니다.
They'll be expecting it.
비밀작전. 네.
We need to be smart here.
일단 비밀작전 깼고 이제 할 것은 대사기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깨면은 뭐 총 뭐 피스톨 뭐 하나 lock 된다고 하는데 한번 이걸 깨서 한번 피스톨을 한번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일단은 제가 사는 요것도 사야 되는데 요거 살라고 하면은 장비가 비싸요. 이거 보세요. 장비가 40만원이 넘어요. 요거는 더해요. 90만원. 와, 진짜 가격이 너무 세요. 보면 주요 인물까지 다 조사해야 돼가지고 이런 건.
뭐 옵션 보면은 저기 보면 모든 임무 조사, 모든 접근 지점 조사, 뭐 보안 키패드 구입, 금고문 구입까지 이거 다 해야 되는데, 일단은 저거 두 개는 나중에 사도록 하고, 일단 접근 방식 선택할게요. 일단 저는 비밀 작전을 깼습니다. 그래가지고 대사기극 먼저, 대사기극 두 번째 습격 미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t's a con job. Hey, you don't exactly have the gift of the gab, but you might have the ego to pull this off.
대사기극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거 클릭하면은 옆판에 보시면 있어요. 자, 이렇게 나오죠? 옆판에 보면은 이게 보면 진짜 많아요.
I keep thinking back to that incident you witnessed on the casino roof.
자, 봅시다.
If we used that guy to get in, <laughs> oh boy, that'd be some story.
일단은 조직을 정해야 돼요.
Then there's your support crew.
뭐 초보자, 뭐 중수, 뭐 고수, 뭐 전문가도 있는데, 전문가라면 레스터가 돈 많이 떼가요.
Same deal as before. Pick a driver, hacker, and a gunman. Maybe try to mix up the choices from last time. See what your new picks bring to the table.
보니까 현재 보니까.
And the bottom line.
자, 일단 총잡이를, 확실한 건 총잡이는 진짜 총이 좋아야 돼요. 어우, 센데 이거. 와, 이거 10%야? 중급자 찰리버드. Shotgun이 있네요. Shotgun하고 뭐 피스톨이 있는데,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중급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harlie looks pretty competent, and if he's already pretty much on the payroll, even better.
오케이. 다음은 운전사는 뭐 중급자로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이 전문가라면은 차가 존나게 느려요. 진짜 제가 볼 때 이거 존나 느려가도 안 돼요. 이건 앞에 보시면 여기 두 개 보면은 맨 두 개 보면 이 차를 여기 차 첫 번째 거 보면 이 차를 끌어야 되는데 차가 너무 꾸져요. 그래서 오토바이로 할까 이거였는데 오토바이 한번 해볼게요.
Zach, your bike guy, will be able to track down the perfect two-wheelers for a quick getaway.
그리고 해킹은 무조건 페이지 해리스로 해야 됩니다.
Yep, she terrifies me, but she's the best of the bunch.
됐습니다. 이렇게 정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첫 번째부터 뭐 위장, 뭐 만체스, 뭐 해킹 장치 이런 거 다 해야 돼요. 그리고 보면 여기 금고 keycard와 순찰 노트, 뭐 두 개의 화물, 보안 전문은 저번에 했기 때문에 이건 필요 없고, 파워 드릴, 그리고 뭐 이런 것도 등등 다 구해야 돼요. 지금 버스터 장비 같은 거. 그리고 가면도 구해야 되고, 이거 다 해야 돼요 지금 현재. 자, 그럼 일단 머신 피스톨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임무 시작. 이거 생각보다 임무가 좀 걸려요.
Right, so your weapons. We don't want anything that can be traced back to us, so we're going after a little import-export operation off the coast.
자, 위장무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Blast in there and take the shipment. I'm Sure we could pull this off with any old thing from Ammu-Nation, but we gotta be careful. I mean, I appreciate irony as much as the next lazy Gen Xer, but I didn't come out of retirement just to get put in a jail cell.
자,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And we have Georgina to think about, so...
동쪽 끝인가 보네요. 중국 구스타보 할 때는 저게 M4하고 뭐 그런 거 구해야 하는 건데, 근데 이번 거는 뭐 피스톨하고 shotgun이 있기 때문에 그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hotgun도 괜찮아요. 좋은 총인가 하고. 참고로 그 습격총은 잘 그 뭐지? 그 총밖에 안 돼요. 보면 그 뭐 피스톨이나 뭐 shotgun이다. 그 두 개밖에 안 됩니다. 그 두 개밖에 안 돼가지고 팔로미노 고원으로 가시죠. 여기에서 뭐 거래하는 것 같은데 저건가? 설마 배 타라는 건가? 배 타야 될 것 같은데? 배를 타서 저거를 공격해봅시다 한번. 오, holy shit. 그러네. 바이크 타야 되네. 시샤크가 총 4대가 있네요. 4대가 있다는 것은 뭔가 이유가 있을 거예요. 한번 가봅시다. 해안에서 밀수업사를 찾으십시오.
We must be a little late to the party. <laughs> Let you go ask them nicely where they stashed the guns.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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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총 존나 잘 쓰는데? 와, 이거 그냥 박치기 한 다음에 그냥 해야겠다. 기다 쏘네. 저거를 공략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벽 바위라 두려워서 한번 해보죠. 아, holy shit. 존나 아픈데 이거? <laughs> 밀수업자가 이렇게 한다고? 저기서 sniper로 해야 되나? 아니면 그냥 터트려야 되나? 폭발탄 sniper로 해야겠다. 오케이. 이걸로 하자고. 어우, 씨발 아픈데. 와, 미쳤다. 오케이, 하나 처리 완료. 오, 귀 아파. 방탄복도 하나 사야 되는데. 아이 씨발, 나중에 저거 다 주문해야겠다. 무기를 훔치십시오. 저거구나. 오케이, 확인. 시작을 타고 가면 되나? 아따, 새끼들 겁나 세게 하네 이거. 이 비행기를 타면 되는 건가? 오케이. 다리다라라.
Easy does it. Give yourself a good run and take off. Then I'll need you to land at the airfield I've marked on your GPS. Your gunman will be there to collect the shipment.
오. 그러면 이렇게 바꾸고. 아, 지라 연병?
좀 상승해야겠네. 상승한 다음에 이제 바꿔. 샌디앤 비행장으로 갖다 주십시오. 와, 이거 오, 잠깐만. Holy shit. 뒤에 적군이 오는 건 상상도 못했네. 비행장까지만 갖다 놓으면 되니까 뭐. 나도 이래봤자 비행기 숙련자라고. 대사기도 재밌을 것 같다, 그치? 이렇게 나오는구나. 오케이, 확인. 미사일도 없어? 이거
Take her down gently. Don't want to wreck the shipment. Or yourself. Oh, and make sure the wheels are down. Seems obvious, I know, but... Your gunman will stash the unmarked weapons at the casino for you. They'll likely be dropped in the laundry room or waste disposal. Now, you might want to remember this on the heist. Otherwise, you'll be down to just a pistol.
됐어. 자, 1단계 작업 성공. 다음은 전비고 불러야죠.
I'm on the clock. What you want? Some wheels?
아, 맞다.
Okay, I got stuff to do.
이걸 보면 되지. 개인차를 요청. 호, 하여튼 이거 샌디앤 비행장이었다 아니야. 다시 아케이드 쪽으로 돌아가서 시작을 해야지. 와, 저 개 좀 언제 다 하냐 저거. 빡세다.